말씀 사도행전 17장 1절 한 절 확인하겠습니다. 18장 4절, 19장 8절 세 구절을 같이 합독합니다. 17장 1절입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18장 4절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19장 8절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대청 메시지 제목이 뭐냐? 나의 선교 300%가 되겠습니다. 나의 선교 300%. 사도행전 17장 1절, 18장 4절, 19장 8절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주 강단을 통해 선포됐던 말씀의 흐름 우리 잠깐 확인하고 은혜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계속되는, 그렇죠, 복음운동. 그렇죠. 초대교회는 핍박 시대고 굉장히 신앙생활하기가 뭐하지 않으면 목숨을 걸지 아니하면 할 수 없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들이 복음을 받고 그 복음운동을 가는 현장에 펼쳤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증거하는 이걸 계속 누가 유대인들이 방해를 했습니다. <coughs> 그래서 법정에 세워가지고, 그렇죠, 예수 이름을 가르치지도 말고 전하지도 말 것을 계속 이렇게 위협을 하고 계속 경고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성령이 충만하여 사람 말을 듣는 것이 옳은가 하나님 말씀 듣는가 옳은가 너희 스스로 판단해 봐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우리 일의 증인이다. 성령도 증인이다. 당당하게 이야기했거든요. 왜? 이 복음운동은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아무도 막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핍박이 오고, 그렇죠, 위협을 하고 정치를 동원해서 방해하고 종교를 동원해서 방해하고 모든 문화를 동원해서 방해해도 하나님의 언약은 상관없이, 아무 상관없이 <laughs> 계속 이루어져 가는 겁니다. 복음도.
이 흐름 속에 내가 있다는 거예요. 이 흐름 속에 우리 청년들이 있고 이 흐름 속에 우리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축복입니다. 그렇죠. 이 흐름 속에 중직자들이 서 있고 렘넌트가 서 있다는 거예요. 보통 축복 아니죠. 그렇죠? 그런데 이것을 망각했던 아나니아 삽비라가 결국은 헌금 문제에 딱 걸려서, 그렇죠? 동기에 걸려갖고 결국 죽음을 당하게 되어지는, 교회 내부 시험을 사단이가 딱 건드렸는데 이게 딱 걸려들었어요. 아나니아 삽비라가 걸려들어서 줄초상이 나게 되죠. 오히려 그것이 뭐가 돼가지고 기회가 돼가지고 오히려 더 표적과 기사가 예수 이름으로 더 확실하게 현장에 선포가 되어지고, 그뿐만 아니라 그렇죠? 교회가 더 부흥되지는, 교회가 문을 닫는 게 아니고 교회가 더 부흥되는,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뭐 사도들을 전도자들을 더 막 우러러보고 더 교회를 귀하게 여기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렇죠? 통하지는 않아요. 자, 더 큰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죠. 더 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자, 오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절대 이정표. 그렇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그렇죠. 재창조를 위한, 재창조 사역을 위한 절대 이정표의 시작. 시작은 뭡니까? 바로 7망대. 7 여정, 7 이정표. 목표가 뭐냐? 그렇죠. 300%. 말씀 300%, 업 300%, 기도 300%. 미래가 뭡니까? 절대 이정표의 미래가. 그렇죠? <clears throat> 결국은 어디죠? 그렇죠. 237 5천 종족. 놓치면 안 되지요. 자, 월요 치유전도학교를 통해서 자, <clears throat> 성도는 반드시 뭘 알아야 된다? 유일성의 복음을 알아야 돼. 유일성의 복음을 알고 누려야 된다는. 왜냐? 복음 아니면은 인간의 근본 문제, 창세기 3장 저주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와 있는 영적 문제 치료 안 됩니다. 오직의 복음, 계속 이 부분을 확인하고 누리게 될 때 어떻게 보면 평생 우리가 싸워야 할 그런 내용이에요. 우리에게 와 있는 각인 뿌리 체질은 그렇죠. 금방 바뀌어지는 게 아니에요. 평생 우리가 막 말씀의 흐름 속에 24에 들어갈 때 이게 축복으로 싹 바뀌어 버립니다. 유일성의 복음 알고 누려라. 그래, 수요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그렇죠. 뭐 해라? 그렇죠. 모든 현장에. 그렇죠. 현장 어떻게 살립니까? 어떻게 현장을 살립니까? 현장을 살리는 방법은 다른 게 없고 뭐 하는 거죠? 기도운동하는 기도운동. 기도운동, 말씀운동, 전도운동. 가는 곳에 먼저 내 안에 뭘 세워? 망대 세우고, 어디 안에 현장 안에 망대 세우고, 어디 안에 우리 미래 <coughs> 망대 세워서 뭐라는 거예요? 현장의 모든 어둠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그렇죠? 빛의 망대를 세우가라 이 말씀입니다. 우리 금요 메시지를 통해서, 그렇죠. 세 가지 뜰, 세 가지 뜰의 300%, 세 가지 뜰의 300%의 24, 300%를 위한 24, 25, 영혼의 시스템 만들어라. 내 안에, 현장에, 교회 안에 시스템을 딱 3뜰의 시스템을 세우면 됩니다. 이게 이번 주 쭉 선포됐던 메시지 흐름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서론 대청 메시지 제목이 나의 선교 300%. 그렇죠. 지난 시간에는 나의 전도 300%, 나의 학업 300%. 지난 시간 확인했죠. 자, 첫 번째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뭘 누려야 된다 그러죠. 자, 24 해야 되는데 7 망대, 7 여정, 7 이정표. 이 축복을 계속 우리가 누려야 됩니다. 기도를 통해 누리고, 두 번째, 망대의 기준이 뭐냐? 기준이 있어요. 기준. 자, 7망대, 7여정, 7이정표를 계속 누리는 가운데 이 기준이 뭐냐? 기준이 있어요. 첫째, 자, 망대의 기준은 사람이다. 둘째, 자, 여정의 기준은 뭐예요? 치유입니다. 치유. 우리가 잘못 각인뿌리 된 부분들을 계속 치유해가는 거고, 세 번째, 이정표의 기준. 이건 말씀 성취입니다. 하나님이 강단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계속하는 현장을 통해 실현시키는 말씀 성취. 자, 이게 될 때 뭐가 되는 거죠? 300%.
300%의 축복을 다 누리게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걸 가지고 많은 거죠. 12지역을 살리라는 거라. 하나님이 다 예배는 12 황금어장 사각지대, 황금어장이 사각지대로 사각지대가 재앙지대로 바뀌어버린 12지역을 살리는 뭐 지교회 세우라는 거라. 우리 대학 청년들이 도전해야 돼요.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 현장에 찾아내세요. 말씀 운동에 지교회 여러분 세워야 돼요. 청년들이 다니는 직장 현장에, 산업 현장에 이 말씀 운동 분명히 펼쳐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학교에 보낸 이유고 직장과 산업 현장에 보낸 이유입니다. 우리 중직자는 당연히 그렇죠. 황금어장에 70현장, 70지역을 <coughs> 살리는데 우리가 뭐 해야 되냐? 집중해, 집중. 집중. 본론이에요, 본론. 첫째. 그래서 Remnant 운동. 나의 선교 300%는 첫째. 자, Remnant 운동 두 번째. 요 TCK 운동 세 번째. CCK, NCK. 이게 나의 선교 300%가 되겠습니다. 자, Remnant 운동. 누가 Remnant입니까? 남은 자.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뱀을 당하여 그 그루터기 남은 같이 이 땅에 거룩한 씨가 <coughs> 그루터기니라. 남은 자. <coughs> 남은 자가 누구죠? 복음으로 완전히 결론낸 사람 남은 자입니다. 다 떠나도 언약을 잡은 사람 떠나지 않습니다. 남은 자. 남는 자요. <coughs> 복음을 가지고 남는 자. 지역을 뭐하는 사람입니까? 지역을 놓고 계속 뭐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정복자예요. 남아서 지역의 흑암을 완전 정복해야 되겠죠. 남을 자. 남는 자, 남을 자. 그렇죠. 문화, 흑암 문화를 완전히 복음 문화로 바꿀 사람, 남길 자. 반드시 뭐예요? <coughs> 언약은 후대에게 남겨요. 흩어진 자. 하나님께서 모든 지역에다가 딱 남길 자를 흩어놨습니다. 찾아서 뭐합니까? 운동하면 됩니다. Remnant 운동. 무너져가고 있는 후대 운동. 서밋 운동이라 해요. 서밋 운동. 이건 한마디로 서밋 운동이에요. 서밋 운동. 사도 바울이 이걸 놓치지를 않았어요. 그렇죠? 지역을 들어가면 반드시 회당을 놓치지 않았다니까. TCK 운동. 자, 삼문화권에 있는 아이들. 그렇죠?
삼문화권에 있는 아이들 속에 숨겨진 제자 찾아 세워야 돼요. TCK. 삼문화권에 있는 렘넌트들, 그렇죠. 이들은 뭐가 되죠? 그렇죠. 언어가 돼요. 언어가. 한국어도 될 뿐만 아니라 중국어도 되고 영어도 되고 독일어도 되고 일본어도 그렇죠. 언어가 돼요. 굉장히 중요한 분들이죠. 언어가 되죠. 피부 색깔도 분명히 틀리는데, 그렇죠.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예요? 지금 지구촌 시대, 지구촌 시대. 곳곳에 누가 다민족이 몰려오고 있잖아요. 거기에 방치되어 있는 우리 후대들, TCK 아이들. 얼굴은 한국 사람인데 한국 사람 아니에요. 얼굴은 미국인인데 미국 사람 아니에요. TCK 아이들. 그러니까 복음으로 답주지 않으면 이들은 뭐 정체성의 혼란을 빚고 결국 계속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자존감이 낮아져서 문제를 일으키는 주범으로 전락됩니다. 이들에게 정확한 신분 권세 집어넣어 가지고 뭐 하도록, 그렇죠. 사명을 집어넣게 되면 이들처럼 중요한 사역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삼뜰 사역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친구들이에요. 지구촌 시대, 막 다민족 시대, 다민족 시대, 그렇죠. 여기서 일어나는 우리 후대들 국제결혼을 했는데, 그렇죠. 아이들이 혼란을 빚고 있잖아요. 이거 반드시 교회에서 책임져야 됩니다. 세 번째, CCK 문화권이 <clears throat> 반대편에 문화권이 있는데, 예를 들면 반대편의 문화권 누굴 말하는 거죠? 모슬렘, 북한, 이 공산주의, 그렇죠. CCK, NCK 아예 문화권이 없는 5천 종족들, 237입니다. 5천 종족들, 5천 종족. <clears throat> 이들 속에 반드시 뭐 해야 되나요? 복음이 전달돼야 돼요. 우리가 복음 전할 수 없는, 우리는 여기까지 237 이 심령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이들이 뭐 할 수 있도록 요 5천 종족을 파고 들어가도록 CCK 운동. <clears throat> 그래서 뭐 해야 됩니까? 파수꾼. 그리고 파수꾼 운동을 계속 해야 돼요. 파수꾼. 이게 우리가 해야 할 선교입니다. 나의 선교 300%.
Remnant 운동, TCK, CCK, NCK 세 파트를 놓치면 안 되겠죠. 바울은 그래서 데살로니가 지역에 들어가서 누구? 회당을 파고 들어갔고, 고린도 지역도 회당 파고 들어갔고, 누구? 에베소 지역도 회당을 파고 들어가서 말씀 운동을 터뜨렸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결론이라. 그래서 삼뜰. 우리가 삼뜰을 놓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반드시 교회 안에 삼뜰을 준비해야 됩니다. 자, 뭔 뜰이요? 237. 치유의 뜰, 서밋의 뜰. 이거 반드시 놓치면 안 돼요. 237. 이방인의 뜰, 다민족이 몰려오고 있죠. 치유의 뜰, 아픈 사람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방황하는 우리 서밋들, 이들을 뭘로? 제자로. 기도 제목. 그래서 뭘 정확하게 전달했냐? 그렇죠. 복음을 정확하게 전달했어요. 예배가 뭔지를 정확하게 이들에게. 예배 성공, 인생 성공. 복음으로 오직하게 될 때 영적 문제 끝나고, 예배 성공, 인생 성공. 그렇죠. 응답 어떻게 받는지 이걸 뭐 해준 거죠? 이 Remnant들에게, TCK, CCK, NCK들에게 정확하게 전달해서 혼자서 뭐 할 수 있도록 예배단을 쌓고 응답의 축복을 누려가도록 이 돕는 거죠. 기도 제목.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 이 모이게. 그래서 모임을 위해 정말 기도해야 돼요. 12월 20 다음 주 월요일 연합전도학교에서 <coughs> 일꾼들, 내년도 헌신할 일꾼들 위해서 40일 집중 성탄 예배가 있고 송구영신 예배 있습니다. 집중적으로 기도해서 한 해를 뒤로 하고 다가오는 새해에 받을 응답의 그릇들을 잘 기도 제목으로 잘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3들 기도를 계속하는 애가 2020년도 우리 교회의 표어가 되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한다는 것은 응답을 하나님 계속 주겠다 이 말이거든요. 거기에 응답의 주인공으로 쓰임을 받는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또 귀한 금토일 시대 대청 예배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나의 학업 300%, 나의 전도 300%, 나의 선교 300%. 사랑하는 주님, 그래서 237 치유 서밋 놓치지 않고 지금 하나님 후대들이 방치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꿈 없이 목표 없이 막 살아갑니다. 이들 속에 참된 생명의 복음을 집어넣어서 정말 기도에 하나님 망대를 세우고 하나님 전도의 여정을 통해서 <coughs> 모든 각인 뿌리 체질을 치유하고 이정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시키는 그런 하나님 전도자들로 든든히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수많은 다민족이 밀려오는 가운데 특별히 방치되고 있는 TCK, CCK, NCK들이 있습니다. 이들 속에 하나님 예배는 제자 분명히 있습니다. 찾아 세워서 하나님 또 삼들을 <coughs> 준비하는 가운데 하나님 보내는 모든 심령들을 하나님 살리고 치유하고 또 제자화 시켜서 237 5천 종족을 향하여 함께 하나님 선교운동을 펼쳐가는 주인공들로 쓰임받는 우리 모든 대학 청년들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다. 사망의 잠을 잘 때가 아니고 깨어서 기도할 때요, 주 앞에 무릎을 꿇고 부르짖어 간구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나를 살리고 나의 것을 살리고 나의 현장을 살려내는 우리 모든 글로벌 제자교회 대학 청년들 되게 하옵소서. 대학 청년들이 30 청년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사 모든 흑암 문화를 빛의 문화로 바꾸는 문화사역 하는 수많은 다민족 유학생 속에 숨겨진 제자를 정확하게 일으켜 세우는 사랑하는 주님, <clears throat> 실제적인 다민족 사역, 아픈 심령들에게 치유의 답을 줘서 치유의 증인으로 세우는 치유 사역, 하나님 삼뜰 사역을 하나님 실제적 응답의 축복으로 누려가는 모든 우리 대학 청년들 되게 하시고 우리 중직자들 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후대들이 되어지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